지난 주말 따스한 날씨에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이 늘었습니다.
이렇게 자연 보고 그냥 여유 있게 앉아갖고.
여기는 가까워서 접근성이 좋으니까.
캠핑 금지 구역에서 캠핑을 즐기는 사람들, 마을 주민들은 쓰레기 투기 등 불법 행위에 몸살을 앓고 있었는데요.
아주 진저리가 나서 쓰레기 때문에.
밥 먹다 버리고 막 찌꺼기 버리고 하고.
고성방가와 쓰레기 무단 투기로 고통받는 불법 차박 현장, 밀착카메라 이십사 시에서 취재했습니다. 충청남도 당진에 있는 장구항을 찾았습니다. 아름다운 해변과 편리한 교통에 캠핑 성지로 알려진 이곳. 한 달 동안 찾아오는 관광객만 약 십만여 명. 차량이 장구항을 빼곡하게 채웁니다.
여기가 저 대한민국의 캠핑 성지 아닙니까? <laughs> 바닥이 파쇄석이 돼 있으니까 일단 내 장비를 소중히 여길 수 있잖아. 수도권하고 좀 가깝고 무료인 주차 저 캠핑장이 많지 않아서 그래서 좀 자주 오게 돼 있어요.
이곳은 냉동 창고 등을 만들 예정인 부지. 현재는 임시 주차장으로 이용 중인데요. 서울에서 차로 두 시간, 전망도 좋고 주차비까지 무료라는 것이 입소문나며 매주 차박을 하러 오는 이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요. 하지만 이곳은 위급시 어선 대피를 위한 국가 어항으로 캠핑과 취사가 금지된 곳입니다.
아, 그렇군요.
곳곳에 표지판과 울타리로 캠핑과 차박, 취사를 금지한다는 안내를 했지만 소용이 없는데요. 금지 표지판 앞에서 아랑곳 않고 캠핑을 즐기고 있습니다.
다 부시는 거예요. 놔두질 않아요.
매주 많은 이들이 찾다 보니 시설물 파손과 훼손은 끊이지 않는데요. 차박 차량으로 인해 주차장은 이른 아침부터 만차 상태. 장구항을 찾은 관광객들은 주차할 공간이 없어 도로로 밀려나며 불법 주정차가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여기는 정식 주차장인데 이런 차들이 지금 여기에 텐 차박을 해버리니까 주차할 곳이 없어지는 거죠.
이곳의 유일한 화장실은 한 곳뿐. 캠핑을 하는 이들이 몰리며 화장실 또한 난장판이 된다는데요. 세면과 조리할 음식을 씻는 모든 행위가 여기서 이루어집니다.
아이고.
술에 취한 캠핑객들의 민망한 상황도 발생합니다. 매년 봄부터 가을까지 불법 캠핑객들이 몰려오며 주민들은 불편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쓰레기에 어.
여기서 안 사고 다 들어오면서 큰 대형마트 사가지고 쓰레기는 여기다 다 버리고.
문제네요.
곳곳엔 캠핑객이 무단으로 투기한 쓰레기로 가득한데요. 치워보지만 또다시 쌓이는 쓰레기들.
악취도 심하겠어요.
네.
차박 성지로 알려지며 이곳이 금지 구역인지 모르는 이들도 많았습니다.
주변 상인분들께서 좋아하시더라고요. 우리나라 캠핑할 데가 진짜 없어요. 한국은 제한이 너무 많아요.
밤 열 시가 넘은 시간, 주차장 한편에서 갑자기 음악 소리가 들립니다.
아니, 장비가
네, 뭐 좀 골고루 있어요.
다 갖춰져 있죠.
예.
노래방 장비부터 조명까지 챙겨온 캠핑객. 노래를 멈추지 않고 계속 부르는데요.
아이고.
주변에서 말려도 멈추지 않습니다.
벌써 저기서 너무 시끄럽다고 얘기가 나오잖아.
너무하네요.
그러니까 지금도 크다고.
허락 받았는데 사전에 양해 다 구하고 지금 부른
네.
어디서 허락을
그거랑
거거든요.
받아요?
늦은 밤까지 이어지는 고성 방가. 그러나 규제할 방법은 없습니다. 차박을 즐기는 사람들에게 소문나며 몸살을 앓는 곳은 또 있었습니다. 서울에서 한 시간 삼십 분을 달리면 도착하는 인천 강화군 매음리. 좋은 전망의 캠핑 위치를 선점하기 위해서 며칠씩 알박기를 하는 이들도 있을 정도라고요.
어머, 안녕하세요. 이렇게 자연 보고 그냥 여유 있게 앉아갖고 라면에다가 그냥 밥 한 끼 먹고 소주 한 잔 먹어도 그냥.
여유? 아니, 성지라고 써있더라고요. 그
캠핑은 물론 취사가 금지된 국가 어항이지만 당당하게 취사를 하는 캠핑객들.
한번 빌려보가지고
불을 피우지 말아달라 붙인 현수막은 무용지물이었습니다. 주민들은 캠핑객들로 인해 생업에도 지장이 생겼다고 말합니다.
진절이가 나서 쓰레기 때문에 불을 질러요. 추울 때는. 뭐라 그러면 아줌마가 뭐해 그래요.
지난해 어구시설에 불이 나 어민들은 한동안 조업을 못하게 됐다고요.
무장교가 불이 붙은 상태에서 사십 미터가 타고 어선이 두 척이 전소해서 물속으로 깔아앉고.
사고 이후 표지판과 계도 활동을 강화했지만 소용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죠.
국가 어항이기에 차박은 물론 캠핑과 취사가 불가한 곳이지만 명확한 단속 기준이 없다는 겁니다.
이제 어항 시설인데 저희가 그 부분은 좀 법적으로 명확하지가 않아요. 그럼 무단 점유하는 거에 대한 벌칙 규정에서도 이제 원상복구를 하면은 거기에 대한 처벌 저기는 어렵거든요.
지자체조차 몇 년째 처벌이 어렵다는 이유로 손을 놓다시피 하고 있는 겁니다. 벚꽃이 개화하며 많은 시민들이 찾고 있는 경인 아라뱃길. 지난 화요일 평일에도 많은 시민들이 이곳을 찾아 봄을 즐기고 있었는데요. 지자체가 운영하는 아라뱃길의 주차장. 이십사 시간 무료 개방인 이곳은 차량 칠백여 대를 주차할 수 있지만 캠핑카와 카라반들이 접수했습니다. 공간이 부족하니 도로에 불법 주차는 일상이 됐습니다. 도로에도 장박 주차 차량이 눈에 띄는데요.
평일 오후 카라반 안에서 휴식을 취하는 차주를 만났습니다. 시간이 날 때마다 이곳을 찾아 시간을 보낸다는데요.
아, 네, 쉬러 왔어요. 운전하기가 힘들어요. 지하 주차장 들어가긴 하는데 길어지잖아요. 끌고 다니니까. 그러니까 이게 불편해서.
무료로 운영되는 점을 악용해 일명 알박기를 하는 차주들이 많은 겁니다. 캠핑카와 카라반 때문에 주차가 어려워 민원도 꾸준히 들어온다고요.
이제 가는 데마다 다 있어요. 카라반 저기 다 양쪽으로 다 있어요. 항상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차 댈 데가 별로 없어요. 그러니까 길 옆에다가 다 대놓고.
민원을 전화를 한 그날 당시만 그렇고 늘 인원이 없다 그러죠.
공영 주차장인 이곳, 차량 이동을 강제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상황입니다.
유료화 시설을 구와 협의해서 추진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올 하반기에 법령 개정 등 여러 장치가 좀 마련이 되면 저희가 정비할 수 있도록 또 다른 방법들을 저희가 좀 검토 중에 있습니다.
지자체는 올해 칠월 주차장법 개정안에 맞춰 장기 주차 강제 조치 계획 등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무분별한 불법 차박으로 얼룩진 관광지, 즐거운 캠핑에 앞서 시민의식이 먼저이지 않을까요?